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권 팀장이 준비한 차량, 여러분들의 문의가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 연식, 키로수, 이 등급, 완벽한 3박자가 맞는 그런 차량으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2023년 8월에 등록한 2023년식, 자, 한 곳 교환과 한 곳 판금이 있습니다. 어디냐면 조수석 쪽으로 좌우 도어, 조수석 쪽엔 도어 한 곳 단순 교환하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뒷도어 하나 판금은 있습니다. 그래서 한 곳 판금, 한 곳 교환이 있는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K9 3.8 베스트셀렉션 2등급 차량입니다. 자, 2028년 8월까지 아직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넉넉한 신차 보증, 그리고 짧은 주행거리, 그 다음에 옵션이 썬루프만 빠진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 베스트셀렉션 2등급에서는 옵션이 총 3가지가 들어갑니다. 뭐냐? 빌트인 cam, safety 선루프, 그 다음에 듀얼 모니터, 이렇게 3가지가 들어가는데 오늘 차량은 듀얼 모니터와 함께 빌트인 캠이 추가가 됐습니다. 한 가지 뭐가 빠졌냐? 썬루프가 아쉽게 하나만 빠졌지만 오늘은 풀 옵션급 차량입니다. 자, 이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이 23년식 베스트셀렉션 등급 자체가 없습니다. 매물 자체가 저희 단지에도 없어요. 이 베스트셀렉션 2등급 자체가 없습니다. 다 판매가 됐어요. 왜냐? 이게 23년식 이후로는 많은 판매가 솔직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은 게 바로 이 K9의 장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이제 신차가는 무려 8천 초반대 합니다. 8천 몇백만 원 정도. 이거 대략 이 정도 옵션 넣으면 한 8,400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옵션 다 들어가면. 근데 매물 자체가 없습니다. 그만큼 정말 어렵게 제가 준비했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짧은 주행, 좋은 연식이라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면서, 자, 제가 영상 때마다 말씀드린 게 있죠. 중고차는 풀옵션. 자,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전면 보기 전에 좌측으로도 두 대 정도 지금 더 K9이 보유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화 안 낸 차량, 또 이거보다 더 짧은 것도 지금 상품화 중에 있으니까 평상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트 상태부터 볼게요. 조수석 쪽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오늘 만나보실 색상 판테라 메탈이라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본넷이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거의 돌틈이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신형 로고 아래쪽에 보시면 스마트 센스팩과 함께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6447 기억해 주셨다가 알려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휠 복원 다 마쳤습니다. 휠 복원. 자, 휠 복원 다 맞춰놨고요. 깨끗하죠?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로 남아 있습니다. 자, 판테라 메탈 정말 관리하기 편하면서 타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검정색은 뭐 이렇게 뗐다면 굉장히 이제 그런 게 많이 보이는데 이 판테라 메탈 굉장히 관리하기에 편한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자, 고스트 도어. 자, 고스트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더뉴 K9 2단 고스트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자, 뒤쪽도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휠 상태 아주 다 복원 마쳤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자, 뒤쪽도 약 50% 정도로 아직까지 여유 있는 타이어 트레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K9 4X입니다. 사계절 내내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4륜 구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실내 클리닝 다 마쳤습니다. 이 트렁크까지 다 마쳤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삼각대와 함께 아래쪽에 보시면 그물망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도 이 구형 K9을 타고 있지만 K9 하면 정말 이 가성비가 좋은 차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이 관리만 잘하면 30만, 40만도 충분히 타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소모품만 잘 교환해 주시면. 근데 이제 가끔가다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소모품 교환을 좀 게을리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오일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왜 계속 영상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이게 엔진 오일만 교환을 잘해도 차는 절반 이상 속된 말로 먹고 들어간다고 해요. 관리가. 그만큼 오래 타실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자, 누유 같은 것도 이 오일을 제때 안 갈아주면 누유도 빨리 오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이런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소모품 교환 정말 좀 잘해주시는 걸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게요. 추천드린다는 것보다 좀 이렇게 빨리 해주시면 오래 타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제 차를 제가 엔진 오일 교환을 제가 아무리 못 갈아도 5,900을 넘기지 않습니다. 제 엔진 오일을. 그만큼 타니까 뭐 차에서 아직까지도 잡소리가 나지 않고, 그리고 하나 또 중요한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 제가 요 근래 대해서 고급유를 좀 넣어보고 있어요. 테스트를 해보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확실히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 연비도 조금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옥탄가가 높다 보니까 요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 K9도 이 3.8 자연흡기 엔진도 고급유로 세팅이 돼 있긴 맞습니다. 서비스센터에서 그렇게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중 접합 참글라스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와 함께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풀옵션급 차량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ambient까지 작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오늘 만나보실 시트, 이거 무슨 색깔이죠? 라고 하시지만 오늘은 굉장히 관리하기 편한 taupe gray라는 시트 색상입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뭐 이렇게 좀 바지가 지저분 것 같아도 크게 티가 안 나요. 그게 장점이에요. 이 차량도 어쨌든 제가 다 실내 클리닝 맞춰놨는데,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주행이 짧으니까 이런 쿠션감이나 뭐 가죽이 찢어짐, 헤어짐, 상처 이런 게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퀄팅 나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전동 시트와 함께 에르고모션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자, 지문 인식 버튼과 함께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전동 핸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68,963km. 자, 그리고 제조사의 warranty는 5년에 12만 킬로입니다. 자, 제조사의 warranty는 28년 8월까지입니다. 굉장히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걱정 없이 오래 타실 수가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연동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천장에 A 필러하고 흡연 흔적 전혀 없다는 거 구독자분에게 다시 한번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빌트인 캠 들어가 있죠. 지금 빌트인 캠 요 버튼, 지금 빌트인 캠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 하이패스 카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함께 around view 한번 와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풀 오토 공조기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기본적인 들 3단 통풍, 핸들 열선, 조수석도 이렇게 3단 열선 통풍 시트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USB 단자, 12V 단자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스마트 키는 한 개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 파킹 어시스트 기능이 있습니다. 좁은 지하 주차 공간에서 차를 앞으로 빼고 놓을 수 있는 파킹 어시스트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DIS 버튼들, 요거를 한번 꼭 구매하신 분들 흔들어 주세요. 가끔가다 너덜너덜한 게 있어요, 이게. 근데 이게 요렇게 통째로 나옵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매입을 한 게 있는데 이 고장 났는데 이게 AS가 안 되는 거여서 물리적 힘을 가해갖고, 근데 이게 요렇게 나오는데 68만 원인가 줬어요, 제가 이것만. 굉장히 비쌉니다. 여기 세트로 나오기 때문에 꼭 한 번씩만 요거 너덜너덜한 게 있으면은 한 번씩 체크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 함께 후석 전동 커튼. 자, 커튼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전방 감지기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 클리닝 해놨기 때문에 안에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조수석도 보면 시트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에서도 저렇게 메모리 시트와 함께 ambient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walk-in 스위치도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다시 방향 보시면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 한번 옵션 보도록 할게요. 뒷좌석에서도 이 차는 이제 다 들어간 옵션이죠. 보시면 나파 가죽, VIP 시트, 듀얼 모니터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중 접합 참글라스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수동 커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렉시콘 사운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ambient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은은한 인테리어적인 효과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자, 잘 되고 있고요. 자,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통풍 시트. 자, 모니터도 좌우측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버튼 한번 누르면, 자, 한번 눌러볼게요. 자, 제가 영상 때마다 계속 말씀드려서 이제 뭐 회장님 모드, 이 VIP recline 기능인데, 장거리 운행 시에 뒷좌석 시트는 누워지고 앞좌석은 최대한 눕혀서 편안하게 시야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버튼 한번 누르면 다시 원위치, 시트 다시 뒤로 밀리고 이게 조수석도 다시 원위치가 됩니다. 이게 뒷좌석에 전동 시트하고 있는 거 없는 거하고 차이가 굉장히 편합니다. 왜냐면 이게 약간 누워서 가기 때문에 지금 여기도 제가 하는데 이 누워서 가는 느낌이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에도 아주 깨끗한 모습, 그리고 이렇게 화장 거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신 대로 이 베스트셀렉션 2 등급에는 이렇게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또 들어갑니다. 뒷좌석에도 들어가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게 보시면 이게 헤드셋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뒷좌석에 이제 모니터를 이제 꽂고 들을 수 있던 그 헤드셋입니다. 이어폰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천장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는 만큼 오늘 정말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이 베스트셀렉션 2 등급 차량 정말 매물이 많지 않습니다. 그만큼 저희도 매입해오기가 어려운 만큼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자, K9 G90 차량 제가 전문적으로 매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이 K9 물량 자체가 없습니다. 더구나 이 베스트셀렉션 2 등급 자체는 굉장히 귀하기 어렵습니다. 더구나 짧은 주행 신차 보증이 남은 23년식 모델이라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간단히 말씀드리면 2023년 8월에 등록한 2023년식, 자, 주행거리 약 68,000km 운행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탄 없습니다. 자, 아쉽지만 이쪽 운전석 뒷도어 판금과 함께 조수석 뒷도어 한 곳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그러나 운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자, 오늘 이 차량 권 팀장이 준비한 가격, 권 팀장이 판매 금액은 4,790만 원, 4,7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하나 빼먹었는데 이 차량은 지능형 헤드램프하고 전자 서스펜션이 탑재되었다는 거 구독자분들 꼭 이 말 기억해 주시면서 다시 한번 판매할 가격은 4,790만 원, 4,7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